찬양하라 내 영혼아, 찬양하라 내 영혼아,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.
아유, 우리 깡여사님 오늘 또 찬양을 해주시네요.
아이고, 너무너무 좋아요. 찬양이라는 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시간이 얼마나 감사해요. 안 그래요, 여러분?
네, 어, 우리 안재우 복화술 티비에 함께 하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찬양의 내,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찬양하고 싶은 거 많이 있으시죠? 이 깡여사가 함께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담아서, 사연을 담아서 찬양과 함께 보내주시면은 깡여사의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그 신앙 간증과 사연들을 찬양에 담아 이 깡여사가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, 여러분의 사연과 간증 그리고 찬양 원하시는 게 있으면 깡여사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재우 복화술TV 함께 해주세요.
시청자 여러분,
끝!